자, 빨리 말해요,
동생들 이렇게 잘하겠습니까?
몰래 뭐 먹었어?
자꾸 와이라노. 봐봐. 난 사실 배트맨이다. 너네를 구하러 왔다. 난 사실 원더우먼이다. 지구를 지키러 왔다. 난 사실 지금 날 수 있다. 하지만 참고 있다. 난 사실 지금 치마를 입었다. 자, 뒤로 간다.
너무 돌았는데 지금?
아유, 다시 돌려. 오른쪽으로. 삐! 왼쪽으로 삐! 막 슈퍼마리오 한다고 딩.
맞아, 우리.
슈퍼마리오 해줄까요?
톡톡톡톡.
이제 생겼다.
아, 우리가 이제 10대, 다녀야 되겠냐?
10대, 20대. 성인 됐다고 완전.
진짜.
야, 애기들은 가. 너네 아동복이나 입어.
내가 왜 아동복이에요?
엄청 오랜만에.
좋겠다.
말하면 알아? 알 수도 있죠. 말하면 알아?
모르지.
몰라도 말해주면 안 돼?
모르지 당연히.
박지연, 임유나, 윤수정.
우리 하필 이렇게
리더님 어떡할까요? 모아 형이 하자는데요.
언니가 시키는 대로 할게요.
네. 아, 어떡할까요?
마영아.
무서워. 아, 뭐 여자 타임에.
언니들 무서워요. 아니, 하필 앉아도 이렇게 앉았냐? 그니까. 딱 쉽게 앉았냐? 진짜?
너무 반짝이는 걸 눈부신 내 나.
셋이 그거 있잖아요. 앞에 나가서 은지가 소풍도 가고 싶지 할 때 미션 하나 할까요?
싫어.
하나만 해주세요.
너 하나 더 내 옆에 있어주면.
얌전하게, 얌전하게.
아, 너무 좋다.
너무 좋네.
얄미워, 얄미워.
마지막으로.
이렇게 가! 이렇게 가라!
그 시간 서로 손을 잡을 때면
대박.
연상 동갑 연하 중에서 연상 동갑 연하 중에서 나은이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.
네, 다음에 크리스마스 이브죠, 저희가. 크리스마스 이브 때예요? 그때는 좀 더 자연스럽고 재밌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
아니 잠깐만, 잠깐만 주지 마봐.
마실 거 아니야?
이게 말고 뭐, 아니 이런 택배 말고.
네?
이게 다 택배로
이게 다 온 건데.
게리 오빠.
범인은 뭐예요? 게리 선배.
게리 형이 납치당해서.
아, 진짜요?
진짜요?
어깨춤을 추면서.
제일 발레하는데 걱정되는 거.
저요.
하영이, 하영이요. 언니.
저는 이제
언니.
발레하기엔 늦었습니다.